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7월 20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은 창세기 42장 26절에서 38절입니다. 그들이 곡식을 나귀에 싣고 그곳을 떠났더니 한 사람이 여관에서 나귀에게 먹이를 주려고 자루를 풀고 본즉 그 돈이 자루 아귀에 있는지라. 그가 그 형제에게 말하되 내 돈을 도로 넣어도다. 보라, 자루 속에 있도다. 이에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말하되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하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돌아와 그들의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그들이 당한 일을 자세히 알리어 아뢰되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엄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우리를 그 땅에 대한 정탐꾼으로 여기기로 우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확실한 자들이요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우리는 한 아버지의 아들 12형제로서 하나는 없어지고 막내는 오늘 우리 아버지와 함께 가나안 땅에 있나이다 하였더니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우리에게 이르되 내가 이같이 하여 너희가 확실한 자들임을 알리니 너희 형제 중에 하나를 내게 두고 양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러면 너희가 정탐꾼이 아니요 확실한 자들임을 내가 알고 너희 형제를 너희에게 돌리리니 너희가 이 나라에서 무역하리라 하더이다 하고 각기 자루를 쏟고 본즉 각 사람의 돈뭉치가 그 자루 속에 있는지라. 그들과 그들의 아버지가 돈뭉치를 보고 다 두려워하더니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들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 가고자 하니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루벤이 그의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지 아니하거든 내 두 아들을 죽이소서. 그를 내 손에 맡기소서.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리이다. 야곱이 이르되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음이라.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너희가 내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 되리라.
야곱은 요셉과 베냐민을 매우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던 요셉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 사랑이 베냐민에게로 옮겨졌습니다. 요셉에게 주던 사랑을 베냐민에게 주면서 요셉에 대한 위로를 받았습니다. 요셉의 형들도 그들이 요셉에게 한 악한 행동이 있었기 때문에 아버지가 베냐민을 위하는 것에 대해 그렇게 시기하거나 불평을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냐민은 아버지의 사랑을 받으며 별 어려움이 없이 성장했습니다. 그런데 야곱에게 끔찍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애굽에 내려갔던 아들들 중에 시므온이 붙잡혀 있게 되었고 그 다음에 애굽에 갈 때에는 베냐민을 데리고 가야만 곡식도 사고 시므온도 데려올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베냐민을 애굽으로 데리고 가야 한다는 아들들의 말에 깜짝 놀라 결코 그렇게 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요셉을 잃어버렸는데 만일 베냐민까지 잃어버린다면 도저히 살 수 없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르우벤이 매우 용감하게 나서서 말을 합니다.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지 아니하거든 내 두 아들을 죽이소서. 그를 내 손에 맡기소서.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리이다. 르우벤은 자기 두 아들을 걸고 베냐민을 지키겠다고 약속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말이 야곱에게 무슨 위로가 될 수 있겠습니까? 르우벤의 마음은 알겠지만 그것은 지혜롭지 못한 말이었습니다. 야곱은 아들들을 잃어버리는 것에 대해 불안한 마음을 표현한 것인데 르우벤은 자기의 두 아들을 죽이라고 하는 것은 오히려 야곱의 마음을 상하게 만드는 표현이 될 것입니다. 르우벤은 자기 아들들을 희생해서라도 곡식을 사와 가족을 살려야 한다는 용기 있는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용기도 지혜롭게 사용해야 합니다. 용기는 두려움을 이기는 힘이지만 지혜롭지 못한 용기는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또한 일도 망치게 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8장 10절과 11절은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잡으러 온 군병들을 대항해서 칼을 꺼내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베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보호하고 막아선 용기는 귀한 것이었지만 그렇게 칼로 대항하는 것은 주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용기 있는 행동을 했지만 오히려 대제사장의 집 뜰에서는 여종 앞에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어처구니 없는 행동을 했습니다. 참된 용기는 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세상 앞에서 주님을 시인하는 믿음의 행동입니다. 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참된 용기가 무엇인지 알게 된 베드로는 결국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순교하게 됩니다. 참된 용기는 참된 지혜와 함께할 때 빛을 발하게 됩니다. 루벤이 지혜롭지 못한 용기를 냈지만 이러한 시도들을 통해 결국 야곱은 베냐민을 애굽으로 보내게 됩니다. 이렇게 되어 야곱의 온 가족이 다 애굽으로 내려가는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지혜와 함께하는 용기가 가장 좋지만 비록 지혜가 없어도 용기를 내어 행동하는 것은 그 의도가 선한 것이라면 비겁하고 자신밖에 몰라 몸을 사리는 사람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는 루벤과 같이 무모한 용기를 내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합니까? 나에게 용기가 있다면 그 용기를 제대로 사용할 수 있는 지혜를 하나님께 구해야 합니다. 비겁한 사람보다 용기 있는 사람이 훨씬 낫지만 지혜롭지 못한 무모한 용기는 때로 다른 사람들을 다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참된 용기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따르는 참된 용기를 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